매장에 진열되어 있는 이 일 퍼센트 각도기 굉장히 성능이 좋습니다. 말이 필요 없습니다. 굉장히 고가입니다. 금액이 좀 높죠? 그만큼 질이 따라준다는 것입니다. 그 어느 곳에도 뒤지지 않는 또 질 좋은 제품이 출현이 되어서 인기도가 굉장히 노-, 날로 높아집니다. 하루에 주문이 한두 개씩 꼬박꼬박 들어오는 지금 이 상황, 고가이지만 또 좋아하는 분들은, 필요한 분들은 질이 좋은 걸 아시고 반드시 또 이걸 구매를 하네요. 네, 오늘도 한두 개가 주문이 들어오는 가운데 있습니다. 네, 일 퍼센트 각도기 매장에 두 개가 진열되어 있으니 에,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. 음, 사오십만 원짜리 각도기도 좋지만 이 각도기는, 음, 그 물건에 비하면 또 그것도 좋지만 이건 이거 나름대로 또 특징이 많아서 또 굉장히 조-, 질이 좋아서 음, 예상 외로 또 손님들의 반응이 너무 좋아요. 질이 좋으니까요. 네, 감사합니다.